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 정말 기묘한 그런 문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. 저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선으로 이 백돌 모두를 살리는 문제입니다. 어떻게 하면 이 백돌을 살릴 수 있을까요? 가만히 보시면은 어, 이곳을 단수 치는 것이 일감입니다. 이을 때 이렇게 혹을 쳐서 막을 때 이렇게 두는 것이 첫 번째로 떠오르는 생각인데요. 이 수는 좌하귀의 백돌은 살릴 수 있지만은 이쪽 변 쪽에 있는 이 백돌은 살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므로 이것은 실패죠. 백은 좌하귀의 백돌과 변의 백돌을 모두 살려야 됩니다. 이 돌들을 살리려면은 연결하는 수밖에 없죠. 어떻게 하면 이 돌들을 연결하면서 살릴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한번 젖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젖힌 수는 막았을 때, 이때, 이때가 정말 고민이에요. 잇는다면은 연결해서 끊겼죠. 그렇다고 단수를 치는 것은 이어서 끊어도 따먹게 되면은 자충이 안 걸립니다. 역시나 백이 죽었습니다. 자, 이곳을 끊으면 어떨까요? 따먹을 때 네, 뭔가 이렇게 먹여쳐서 촉촉수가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. 이것은 촉촉수가 아니죠. 역시나 백이 죽었습니다. 자, 이곳을 단수 치는 것은 어떨까요? 흑이 이어만 준다면은 먹여쳐서 따먹을 때 먹여쳐서 이것이야말로 촉촉수로 오히려 이 흑을 잡고 백이 살게 됩니다. 하지만 지금 장면에서는 흑이 이곳을 잇지 않죠. 이곳을 연결하고요. 따먹어서 패가 됩니다. 패는 실패입니다. 백은 그냥 살아야 돼요. 패도 안 나고 그냥 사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곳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흑이 이어준다면은 넘어가서 단수쳐도 연결하면은 흑이 이곳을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살게 됩니다. 자, 그러므로 흑의 입장에서는 이곳을 이을 수가 없죠. 넘어가면 사니까. 젖혀가는 건 어떨까요? 백이 이어만 준다면은 이어서 단수쳐도 연결해서 백이 죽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는 백이 좋은 수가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이곳을 단수치고요. 이을 때 먹여쳐서 촉촉수가 되죠. 네, 백이 흑을 잡고 연결하게 됩니다. 이것은 성공입니다.
흑의 입장에서 다른 수는 없죠. 이곳을 찔러가는 것도 백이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연결해서 흑이 이곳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살게 됩니다. 자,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번 문제의 해답, 이렇게 붙여가는 것이 정답입니다. 흑이 최대한으로 버티는 수는 이곳을 젖혀가는 수인데요. 이 수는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먹여쳐서 촉촉수를 유도해서 이 백돌을 연결하는 것이 이번 문제의 해답이 되겠습니다. 그러므로 흑은 이렇게 두면 안 되고요. 백이 붙였을 때는 흑의 최선의 한 수도 그냥 연결하는 것. 넘어가고 단수치고 이어서 네, 백을 살려주는 것이 흑백 간의 최선의 진행입니다. 네, 이것으로 오늘의 사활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